네, 안녕하세요. 김식탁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낙곱새, 낙지, 곱창, 새우? 예, 낙지, 곱창, 새우입니다. 오늘 먹을 건 택배로 왔는데 우선 아이스팩에 들어서 잘 배송이 된 것 같아요. 가격은 13,900원에 택배비 3,000원 포함해서 총 16,900원이고요. 한번 오픈해 볼게요. 총 용량은 800g이고요. 육수 이렇게 한 번에 다 들어있네요. 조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팅 끝! 이거는 이걸 졸이다가 만약에 이제 육수가 부족할 때 더 추가하는 것 같고, 따로 여기는 따로 설명서 같은 게 안 들어있어가지고, 와, 푸짐합니다. 재료들이 푸짐하게 잘 들어있어서 따로 뭐 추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거의 맛있게 다 잘 익은 것 같아요. 불 살짝 약하게 해놓고 지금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마늘 냄새가 진짜 많이 나요. 마늘 냄새. 밥 조금 갖다 놨고요. 우선 이 당면, 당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당면. 당면 맛있다. 아! 제가 좀 칠칠 맞죠? 낙지. 대창도 있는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맛이 마늘 맛이 굉장히 많이 나요. 양념은 자극적이지가 않고 뭐 조미료가 들어간 것 같진 않아요. 천연 조미료의 맛이라고나 할까? 와, 햇반 하나 돌려서 그냥 양념 쓱쓱 비벼서 먹는 게 진짜 꿀맛이네요, 이거.
양이 꽤 많아서 두 분이서 드시기 딱 좋을 것 같아요. 와, 맞벌이 부부들에게 추천합니다. 재료들이 굉장히 싱싱한 것 같아요. 일단 이 13,900원에 낙지, 곱창, 새우를 맛있게 먹게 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. 일단 뭐 조미료 맛이나 그런 맛이 전혀 안 났고요. 뭔가 맛집에서 맛있게 먹은 느낌? 혼자 드실 경우에는 두 끼 해결 가능합니다. 이거 두 분이서 드시면 딱 적당한 양이에요. 맞벌이 부부들에게 강추합니다. 오늘도 맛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먹을 건 요즘 핫하다고 좀 요즘 많이 핫한 것 같아요. 이게 핫한 지 좀 된 것 같기도 하고요. 이 제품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